쌤하고 같이 16강의 2번을 같이 수업을 해볼 거야. 지문 이제 3개만 하는데 보통 선생님 앞으로 계획은 한 5개 한 번 올 때마다 일주일에 10개 이렇게 나갈 생각이야. 처음에 우리 샘플이니까 너무 욕심내지 말고 한번 이렇게 공부해보는 게 어떤가? 그리고 이렇게 공부하는 것이 얼마나 나에게 유익한가? 뭐 이런 거를 경험하는 계기라 생각하고 너무 욕심내지 말고 어제 토요일 날도 3개 했고 그 다음에 오늘도 3개 이렇게 공부할 거야. 자, 가보자. 선생님의 마법의 메모장이요. 마법 아닌가? 마법! 나왔다. 뭐 되게 힘들다. 다시 되게 힘들다. 다시 밀어볼까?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갔다. 다시 슉 나와라. 에이씨, 빨리 한 번에 나오란 말이야. 한 번에 나오, 나오라고, 나와, 나와. 여기까지만. 너무 많이 가지 말고, 거기까지만. 오케이. 자, 쇼한다. <laughs> 얼굴이 안 나오니까 재미없잖아. 그래, 자, 구문 가자, 구문. 어휘와 구문 영작의 재료들입니다. 야, 생각해봐. 전치사 ing 총 몇 가지 있다 그랬어. 읊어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뭔데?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뭔데? By ing지, 이 사람아. By ing. By ing는 앞에 있는, 앞에 나온 뭐에? 앞에 나온 동사에 뭐라고? 수단이나 방법이라 그랬잖아. 해석 뭐뭐 함으로써 이렇게 한다 그랬잖아. 했냐 안 했냐? 그거 했지. 두 번째 많이 나오는 게 뭔데? 에? 안 들려. In ing, in ing. 이거는 when sv로 바꿀 수 있는 거야. 뭐뭐 할 때. 제발 좀 외워, 외워. 자, 그 다음에 본문에 나오는 게 뭔지 알아? On ing, on ing. 이건 as soon as, as soon as. 뭘로 바꿀 수 있는 거야? 아참, 뭘로 우리말로 번역해? 뭐뭐 하자마자라고 번역할 수 있는 거야. 이게 전치사 ing 독해에 쓰이는 거 세 가지야. 알았냐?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자. 난데없이 독해하는데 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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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마라고 그러지, 그치? 컴마 다음에 명사가 나왔어. 얘의 정체, 문법적으로 얘를 뭐라고 부르냐? 그래, 앞에 있는 말하고 똑같은 얘기다. 격이 같다. 동격이라 부르지, 그치? 자, 예문 들었어. The shock, 충격은요, 바로 뭐냐면요, general state of ignorance. 충격은 다름이 아니라 일반적인 상태, 뭐에? 무지함의 일반적인 상태입니다. 이거야. 그냥 어느 소수만의 사람이 무지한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다 무지한 거야. 근데 이 명사가 뭐냐면 다시 말하면 이거예요 하고 이렇게 앞에 있는 것을 자세히 풀어주는 역할하는 거야. 좀 색깔을 바꿔서 해볼까? 좀 눈에 잘 들어오게. 그래서 요 뒤에 나오는 이 부분이 앞에 있는 것하고 격이 같습니다. 그래서 문법적으로 뭐라 불러준다고? 동격이라 불러주는 거야. 그러면 그 무지함의 일반적인 상태는 세트니까 하나가 아니라 쭉 나열되어 있는 일련의 속성입니다. 특질들입니다. 예를 들면 such as 예 드는 거라 그랬잖아요. 예를 들면 lack of interest in a world. 자, world. 자, 여기 a world죠. 세상에 대한 관심이 결핍되어 있는, 예를 들어보면 세상에 대한 관심이 완전히 결핍되어 있는 그런 일련의 속성들, 특질들입니다. 문맥이 없으니까 뭔 얘기인지 모르겠지? 본문에 있는 걸 끄집어내온 거라서 그래. 자세한 것은 본문에 가서 보도록 하고 3번 가자. 3번은 그냥 뭐 구문이라기보다는 표현입니다. 어휘라고 볼 수 있죠. go on to 원형. 어, 선생님, 전치사인데 어떻게 ing가 안 오고 to 원형이 나왔나? 요거는 요럴 때는 부사가 되는 거야. 쓸데없는 얘기. 그 다음에 go on with 명사 이렇게 쓰기도 해. 똑같아, 뜻이. 뜻은 뭐냐면 계속 뭐뭐 하다라는 뜻이야. 자, 선생님 영작 해놨네. 그녀는 계속 걸어갔다. 그녀의 발의 고통에도 불구하고. 이런 거 영작 나오죠. 그럼 잠시 멈춤 버튼을 누르고 니네들 노트 오른쪽에 왜 만들어 놨겠니? 그지? 거기다가 쓰고 니네가 한번 영작해봐. 자, stop 버튼 눌러. 선생님은 계속 수업을 갈 거지만 니들은 눌러야 돼. 갔다 왔니? <laughs> 자, 선생님은 끊지 않았지만 니네는 갔다 온 거야. 그러면 주어부터 쓰자고요. She. 그 다음 이거 활용하라고 낸 거니까 활용해야지. 계속 걸어갔다. 그러면 go on to 원형에다가 걸어가다만 넣어주면 되잖아. 근데 갔다니까 과거겠지. She went on to walk. 이렇게 하면 되는 거요. 얘가 뭐에도 불구하고, 발의 고통에도 불구하고. 주어 동사로 쓴 게 아니라 명사로 썼지. 그럼 although를 써야 되겠니? despite를 써야 되겠니? 대답해봐. 주어 동사가 나오면 although 쓰는 거고 명사가 나오면 despite를 써야지. 그래. 그래. 맨날 배운 거 했더라도 맨날 틀려. despite 뭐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발의 고통. 그러면은 일단 아프겠지. The pain이 있겠지. 이 pain이 누구 거야? 그녀의 pain이잖아. of her feet. 발이 두 개겠지, 그치? 그러니까 foot이 아니라 복수 feet를 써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녀의 발의 고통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계속 걸어갔습니다. 됐니? 자, 그 다음에 주어나 목적어는 보통 단어로 오는데 주어 동사로 오는 경우가 있어. 그거는 우리 절이라 부르잖아. 그치? 그러면 주절이 되고 목적어절이 되는 거야. 이거 원래 명사가 하는 역할이거든? 그래서 다른 말로는 명사절이라 하는 거지. 즉 주어 목적어 자리에 주어 동사가 나오는 거 연습해 보자는 거지. 자, 한번 해볼까? 1번은 목적어 자리에 나왔나 보네. 나는 생각합니다. 무엇을? 하나의 단어가 아니라 전체 문장 하나를. 아무거나 니네가 넣어봐. 나는 생각합니다. that 이하를 생각합니다.
양서가 가장 잘생겼다고 우리 학급에서. 그럼 쓰는 거예요. I think 양서. 왜냐면 양서가 요즘 영어 공부도 열심히 하고 진짜 수학 공부도 열심히 하고 너무 기특해. 양서 is the most handsome. 양서는 손이 두 개가 아니라 손이 여러 개 있나 봐. <laughs> 자, 양서 is the most handsome. 우리 학급에서 in my class. 선생님도 동의합니다. 그럼 목적어 덩어리가 뭐가 된 거야? 목적어 덩어리가 주어 동사가 된 거지. 그래서 이걸 목적어 절이라 하고 명사 절이라 하는 거야. 해석은 별 해석할 필요 없어. 굳이 하고 싶으면 것으로 하면 돼. 자, 됐어? 그 다음에 이제 주어로 있는 주어 동사, 주어 자리에 나온 주어 동사 한번 해보자. 어제 발생한 일은, 어제 발생한 것은 이렇게 쓰고 싶은 거야. 그러면 발생했다는 있는데 주어가 없네? 주어가 것이잖아, 그치? 이럴 때 쓰는 게 바로 what이지. 자, 그 다음에 발생했다, happened. 오케이? 자, 의문사가 될 수도 있고 관계대명사가 될 수 있는데 어쨌든 what은 것. 해석 부자연스러우면 무엇. 여기서는 것이지, 그치? 어제 발생한 것은 어제니까 뭐야? Yesterday. 써주면 간단하지? 끝난 거예요. 항상 부사는 문장의 어디? 맨 뒤쪽에 써주는 거야. 그럼 어제 발생한 것이 동사. 그러니까 이 앞부분은, 응? 여기는 happened는 동사가 아닌 거야. 그냥 주어 덩어리 속에 있는 하나의 가짜 동사인 거고 얘가 진짜 동사인 거지. 이만큼이 이만큼의 앞에 부분 이만큼이 이 문장의 주어 덩어리가 되는 거지. 주어 절이 되는 거야. 어제 발생한 일이 충격을 주었습니다. The villagers. 마을 사람들을 놀래켰습니다. 자, 이런 거를 우리가 본문에서 가지고 공부하고 이런 걸 통해서 선생님이 서술형 영작 문제를 나중에 낼 거란 말이야. 됐어. 메모 다 해놓고 열심히 공부하고 메모장 들어가 뚜뚜뚜뚜뚜 집어넣어버렸어. 쏙 들어가. 안 보이게 쏙 들어가. 쏙 들어가. 더 이상 안 들어가네. 자, 그러면 선생님하고 2번 수업 같이 해보도록 하겠다. 자, 펜으로 바꾸고 색상을 먼저 초록색으로 하고 갑니다. Anyone would be totally dismayed. 맨 밑에 있네, 그치? dismay는 실망시키다야. 근데 be dismayed니까 실망시키는 거 실망되는 거야? 실망될 텐데 would가 있으니까 가정법, 자, 뭐야, 조동사의 과거형이 나오면 약간 추측이 되면서 가정법의 냄새가 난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어떤 사람은 완전 실망할 텐데 좀 전에 배운 거 나왔지. on ing. 자, 그럼 이거 만약에 굳이 바꿔 쓴다면 아까 뭘로 바꿔 쓸 수 있다 그랬어? As soon as로 바꿔 쓸 수 있다 그랬지. 그치? As soon as. 주어는 뭐야? 앞에 있는 anyone이니까 one 아니면 he or she 뭐 이렇게 바꿔 써도 상관없어. 그 다음에 시제가 뭐야?
Would가 있는 걸로 봐서 과거형 시제지, 그치? 그러면 hear를 갖다가 뭘로 바꿔 쓰면 돼? Heard로 바꿔 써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바꿔 써줘도 뜻이 똑같게 되는 거지. 왜? 뭐뭐 하자마자 라는 뜻이 된다니까. 자, 다시. 자, 듣자마자 무엇을 아까 좀 전에 했잖아. 목적어 덩어리가 주어 동사로 온다고. 자, that 이하의 문장을 듣자마자 많은 젊은이들이 do not know, 몰라. 무엇을? 프랑스 수도. 야, 니들은 아냐? 프랑스 수도 어디야? Paris. 파리야, 파리. 그치? 그래서 프랑스 수도가 어딘지를 몰라. 그걸 듣자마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있네? 많은 젊은이들이 think, 생각하는 거야. 요 young people, many young people이 하는 게 첫 번째가 do not know야. 그 다음에 and or 두 번째 동사가 나온 거지. 얘네가 생각하는 거야. That 이하라고. That 이하라는 건 뭐냐면 2차 세계대전이 was 있었어. 언제? 200년 전에. 무식. 야, 정확히 1900 몇 년도에 발생한지는 몰라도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1945년에 일본의 그 나가사키하고 히로시마에 원자탄 떨어지면서 일본 항복하고 그러면서 2차 세계대전이 끝나잖아. 그래서 우리나라도 1945년에 8월 15일 날 좀 있으면 다가오는 광복 해방을 맞게 되는 거고, 그지? 그 정도는 알고 있어야지. 그래서 혹시 젊은이들이 이런 이야기 하는 것을 듣자마자 여러분은 누군가는 실망할 것입니다. Totally dismayed. 완전 개실망할 겁니다. 이런 얘기야. 자, 여기서 충격은요. Not A but B가 나오는 느낌이 벌써 딱 든다. 그지? 충격은 뭐가 아니야? 이런 구체적인 지식. 그래, 2차 세계대전이 언제 발생했습니다라는 구체적인 지식 그 자체에 대한 결핍이 아니라 이거를 내가 지금 실망한 게 아니고요. 이게 실망했다는 거지. 그럼 이거 not A but B에서 여기를 작가가 강조하고 있는 거야. 야, 이 밑에 있는 이 요약문이라는 게 이 전체 단락에 뭐가 되는 주제문이잖아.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연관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지. Rather는 언제 쓴다 그랬니? 앞에 부정문 나오고 그것이 아니라 대신에 뭐하고 동의어야? Instead하고 동의어라 그랬잖아. Instead하고, 그치? 그래서 대신에 the fact that 이게 충격이라는 거야. 자, 형광펜으로 바꿔갖고 쌤 한번 형광펜 쭉 그어볼게. It is taken to be expressive or indicative of a more general state of deep-seated ignorance, a set of qualities such as lack of interest in what is around one, indifference, and low self-expectation. 어우, 길다. 어? 여기 구문 분석 쫙 해줄 테니까 좀 색깔 바꿔가지고 구문 분석 쫙 해줄 테니까 따라와 봐봐. 자, 충격은 애들이 이 구체적 지식을 모른다는 그게 아니라 rather the fact, 바로 요 사실인데 어떤 사실이냐면 동격이지, 그치? 자, 어떤 사실이 충격이냐면 색깔 바꿨는데 안 바뀌네. It is taken to be expressive. 자, take 하면 취하다.
근데 수동이 되니까 취해지다, 여겨지다야. 뭐라고 취해지고 여겨지느냐면 expressive, 표현하는 것으로 또는 indicative, 나타내주는 것으로. 그러면 뭐를 표현하고 뭐를 나타내주냐면 형용사이기 때문에 목적어를 못 갖지. 그래서 전치사 of의 힘을 빌어서 뒤에 목적어를 갖는 거야. 도대체 뭐를 표현하고 뭐를 나타내주는지 궁금하잖아. of 이하를 표현하고 of 이하를 indicative 나타내고 보여주는 것으로 여겨진다는 거야. 그럼 of 이하가 뭐냐면 훨씬 더 일반적인 깊게 뿌리 박힌 무지함의 상태. 그러니까 여기서 일반적인 상태라는 것은 한두 명만 그렇게 무식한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깊게 뿌리 박혀 있는 무지함이 전반적으로 일반적인 상태라는 거야. 그것을 나타내주는 것으로 여겨지는 거니까. 그러니까 한두 명의 무식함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지. 다시 말하면 동격 나왔잖아. A set of quality. 이것은 일련의 속성이야. 예를 들면 lack of, 결핍되어 있는데 뭐가 결핍되어 있냐면 결핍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첫 번째, interest in what is around one. 여기서 around one에서 one은 일반적인 사람이야. 사람들 주변에 있는 것에 대한 관심의 부족. 그 다음에 두 번째, indifference. 무관심. 그러니까 주변에 대한 lack. 여기 lack이 1번이네. 그치? 관심의 부족. 그 다음에 무관심. 그 다음에 and 세 번째는 뭐야? Low self expectation. 자기 기대감이 너무 낮는 거야. 까짓 거 뭐 2차 세계대전이 언제 일어나는지 모르면 뭐 어때? 자기 기대감이 전혀 없는 거야. 예를 들면 such as의 예가 세 가지야. A, B and C라는 병렬을 이루고 있지. 주변에 관심이 없어. 두 번째 무관심에 그 다음에 낮은 자기 기대감. 이런 것을 일련의 집합적으로 set of quality 쭉 보여주는 그런 속성들이 바로 젊은이들의 이런 태도라는 거야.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한두 개 몰라줄 수 있다는 거야. 하지만 중요한 건 걔네가 그 무지함을 보여주는 그 태도가 전반적으로 팽배해 있다는 거지. 오케이, 됐어? 다음 문장. If one imagined instead. 자, 만약에 어떤 사람이 상상했다면 대신에 뭘 상상하냐면 젊은 사람을 상상하는 거야. 이 젊은 사람이 뭐 하고 있는 걸 상상하냐면 expressing 하고 있는 젊은이. 자, 명사 다음에 뭐 나오면 ing나 ed 나오면 어떻게 해라 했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라 그랬잖아. 그치? 어떤 젊은이를 상상한다면 자, 관심을 표현하는데 관심을 표현하는 젊은이. In learning that. That 이야. 여기서 in ing 아니야. 요건 interest in이야. 그러니까 that 이하를 배우는 것에 관심을 표현하는 젊은이 이런 뜻이야. 뭐 배울 때 in ing가 아니라 Ing that, that 이하를 배우는 것에 관심을 표현하는 젊은이를 상상한다면. 자, 그러면 뭘 배우는데 관심을 표현하냐면 Paris is the capital of France. 파리는 프랑스의 수도고요. And 그리고 하나 더. Going on 계속해서 ask lots of questions. Go on to 원형 나왔잖아. 계속해서 수많은 질문을 던지는데 관심이 있어. 그 도시에 관해서. And 그러니까 관심이 첫 번째 어디에? 파리가 프랑스 수도입니다를 배우는데. 그 다음에 또 어디에 관심이 있어? 계속해서 그 도시에 관해서 질문을 던지는데 관심을 표현하는 젊은이. 그러면 요 and는 누구를 연결해 준 거냐면 interest in learning and going on 이 두 가지를 연결해 주는 거야. 여기에 관심을 표현하는 젊은이를 상상한다면. 그리고 what a capital is, 수도라는 것이 무엇인지. 여기까지가 if가 끝난 거야. 아까 시작한 if가 이제 끝난 거야. 만약에 어떤 사람이 한 젊은이를 상상하는 거야. 근데 이 젊은이가 두 가지 관심을 표현하는 거지. 첫 번째 뭐? 그 파리라는 게 프랑스의 수도라는 것을 배우는데 관심이 있고, 두 번째는 계속해서 많은 질문을 해나가는 거야. 그 파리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 더. 수도라는 것이 무엇인데요? 수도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런 것을 뭐 하는 거냐면 수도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 그러면 여기에서 요 about the city and what a capital is 여기에 걸리는 게, 자, and가 연결해 주는 건 요건 거지. 질문을 하는데 뭐야? 그 파리란 도시에 대해서 하고 수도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요거에 대해서 about에 걸리는 게 the city and 그 다음에 what a capital is가 about에 걸리는 거야. 그 파리라는 도시에 대한 많은 질문을 하고 그 다음에 수도라는 게 뭔데요? 라는 것에 또 관해서 질문을 하고 이런 젊은이들을 상상한다면 in this case 이런 경우에서는 one would not feel 어떤 사람은 shock or horror 충격이라든가 공포심을 그런 걸 느끼지는 않을 것입니다. But rather surprise. 자, 이 rather라는 것은 앞에 있는 부정에 대한 대안이라 그랬잖아. 그치? Rather surprise. 오히려 놀라움, 충격이라든가 공포심 따위의 이러한 놀라움이 아니라 surprise, 놀라움을 느낄 것이다. 여기가 해석이 제일 어려운 데야. 일단 내가 해석 안 하고 넘어갈 거야. 니네 진짜 문맥을 통해서 곰곰이 생각해봐. 이따가 내가 살짝 요 부분만 따로 떼가지고 요 문장을 따로 떼갖고 따로 설명할 거야. 여기에 있는 이 shock와 horror와 surprise가 어떻게 문맥상 다른지 이런 걸 캐내는 애가 독해를 잘하는 애들이야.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요점은요. The knowledge itself. 그 지식 자체는 덜 중요합니다. 뭐보다? It illustrate. It은 요 지식이야. 그 지식이 나타내주고 있는 요거보다 덜 중요합니다. 아까 이 사람이, 자, 오른쪽에 노란색으로 한번 써볼게. 이 사람이 이게 문제가 아니라 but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충격은 이게 아니라 이거입니다. 얘기했었잖아. 그치? 그러면 이 but B 다음에 나온 아까 형광펜으로 칠한 그 부분이 있었잖아. 여기에서 이 부분의 핵심이 뭐였어? 핵심은 바로 뭐냐면 어떤 한두 사람만 특정하게 무식하게 하는 게 아니라, 무식한 게 아니라 전반적인 무지함이 문제라 그랬잖아. 그지? 그러니까 한두 개 지식은 모를 수 있단 말이야. 그건 문제될 게 아니란 말이야. 전반적인 사람들의 무지함. 이것은 예를 들었지, 그치? 예를 몇 가지를 들었냐면 여기 봐봐. 1, 그 다음에 2, 3를 들었단 말이야. 첫 번째는 뭐냐면 관심 부족. 지금 형광펜 오른쪽에, 왼쪽에 형광펜 칠해놓은 부분이야. 두 번째는 무관심, indifference. 세 번째는 낮은 자기 기대감. 이런 것들을 예를 들을 수 있는 사람들의 전반적인 무지함의 뭐 태도, 이런 게 문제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건 니네가 이제 문제를 풀어봐야 되는 건데 내가 답을 일부러 안 가르쳐 주는 건데 이 빈칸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어떤 지식 한두 개 모르는 거 그건 괜찮아. 지식은 뭐보다 덜 중요한 거냐면 그 지식이 나타내주는 사람들의 어떤 전반적인 태도, 경향 이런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실을 모를 수는 있어. 하지만 더 문제인 것은 그 모른 걸 부끄러워하고 배우려고 하는 의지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다는 게 더 큰 문제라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들의 태도, 경향 이거보다 지식은 그 자체로서는 덜 중요한 거야. 더 중요한 것은 다시 말하면 사람들의 마음가짐과 태도와 경향 이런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지. 자, 그럼 요약문 한번 가보자. What primarily concerns us. 자, concern 중요해. 자, concern이라는 단어 정말 중요하잖아. concern이 왜 중요해? 두 가지 뜻이 있다 그랬잖아. 첫 번째는 뭐? 걱정, 근심. 동사도 되지. 걱정하다, 근심하다. 당연히 시키다라는 타동사도 되고 두 번째는 뭐야? 관련이었지, 그치? 관련시키다, 관련을 갖다 뭐 이런 뜻이었잖아. 그럼 what primarily concerns us는 주로 우리를 관련시키는 것이야, 우리를 걱정시키는 것이야? 걱정시키는 거지. 걱정시키는 것은 젊은이들에 대해서 자, 여기까지가 무슨 역할을 했어? 주어 덩어리 역할을 하고 있잖아. 그치? what은 어떻게 해석하라고? 것. 그럼 뭐야? 주로 젊은이들에 대해서 우리를 걱정시키는 것은 뭐다? State of mind. 마음의 상태이다. 뭐 밑에 기저에 깔려있는 그들의 뭐 밑에 깔려있는 애들은 무지함이거든? 근데 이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이 밑에 깔려있는 얘네들의 관심 부족, 무관심, 이게 underlie잖아.
걔네들의 무지함 밑에 뭐가 깔려있니? 관심 부족, 무관심, 낮은 기대감. 응? 그러니까 A번에는 뭐가 와야 되냐? 무지함이 와야 되는 거야. 그들의 무지함에 깔려있는 the state of mind. 이 state of mind의 얘가 이건 거야, 이거. 관심 부족, 무관심, 낮은 기대감. 이게 어딨냐면 여기 있잖아요. 관심 부족, 그 다음에 무관심, 그 다음에 낮은 자기 기대감. 그렇지. 그러니까 A번에 답은 무지함이 와야 되니까 답이 1, 2번 중에 하나야. 이것이 정말 우리를 걱정시킨다는 거야. 단지 뭐가 아니라 그들의 뭐의 부족이 아니라 지식의 부족이 아니라 날리지의 부족이 아니라. 그래서 답은 1번으로 가야 되는 거야. 여기 잘 생각해봐. 응, 이거 싹 지워버린다. 이거 싹 지워버리고 선생님 무슨 얘기 할 거냐면 싹 사라졌어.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laughs> 이거 어떡하냐? 이걸 지우려고 했던 게 아닌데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내가 마지막 부분에 정말 중요하다고 한 거 있었지, 그치? 거기 한번 shock or horror하고 surprise 차이점을 정확히 한번 찾아내봐. 오케이? 자, 2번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